안녕하세요. 진약사 기도학교에 오신 여러분을 오늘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제 목소리가 이렇게 분위기 있게 바뀌었어요. 오늘 아침, 어제 저녁, 또 그 전날도 그렇고 지금 며칠째 계속 어, 아침 저녁으로 교회에서 기도하면서 목소리가 제가 톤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나 봐요. 좀 어, 요즘에 영적 전쟁, 어, 제 기도의 기조가 그래요. 영적 전쟁이라 가지고 어, 좀 제 체력을 넘어서서 이렇게 어, 목소리를 크게 해서 기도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요. 오늘 그래서 그런 이야기 좀 여러분들에게 해보려고요. 어, 기도할 때 목소리를 크게 하는 것, 기도할 때 어, 손을 모으는 거나 눈을 감는 거나 또 손을 드는 거나 어, 이런 게 어떤 게 좋은 건지, 또 그 자체가 뭐가 다른 건지, 어, 그런 거 좀 어, 사소하지만 중요한 그런 이야기를 제가 모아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드려볼게요. 저는 그 중학교 시절에 그 저희 학교가 mission school, Catholic mission school이었어가지고 학교 안에 성당이 있었거든요. 그때 제가 어, 성당에서 세례를 받았고, 음, 성경은 전혀 배운 바가 없었어요. 거기서 성경을 가르쳐 주지는 않았고 무슨 교리 공부 이런 거 했었거든요. 그래서 어, 성경은 제가 나중에 나중에 대학교 가서 어, 성경의 처음 시작이 창세기라는 거 그때 처음 알았고, 제가 중학교 때 샀던 성경책이라고 샀던 것은 신약 전서였다라는 거 대학생 때 알았어요. <laughs> 하여튼 어, 그때 제가 성당에 가가지고 기도를 하고 싶어갖고 혼자서 조용히 성당에를 찾아갔었는데, 성당에서 하는 기도는 음, 미사포 같은 거 이런 거 쓰, 머리에 뭐 이렇게 하얀 수건 같은 거 쓰잖아요. 그거 쓰고 그 다음에 눈을 감고 조용히 기도하죠. 그리고 거기서는 어떤 기도문이 있어요. 그 기도문을 외워가지고 어, 묵주기도 같은 거 이런 거 하잖아요. 제가 뭐 그런 형식이 옳다 그르다 그 말씀을 여기서 드릴 일은 아니고요. 어, 제가 여기서 딱 한 가지 어, 말씀드리자면, 눈을 감고 손을 모으고 이렇게 조곤조곤 하는 기도, 이제 그 기도가 그때 제가 배운 기도의 자세였어요. 무릎을 꿇든지 아니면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촛불을 켜놓고 기도를 하시더라고요. 그런 것도 있고, 촛불을 하도 켜놔가지고 그 촛불 때문에 이렇게 천식이 생겨가지고 저한테 오신 분들도 있었어요. 치료받기 위해서 제, 우리 약국으로 오신 분이 있었다고요.
어, 그래서 제가 촛불 켜지 말고 그냥 기도하세요 그랬더니 촛불 안 켜고 어떻게 기도를 해요? 그렇게 <laughs> 말씀하셔서 제가 웃었던 적이 있어요. 어, 성경을 자세히 보면요, 어디에도 어, 손을 모으고 기도한다라는 구절은 어디에도 없더라고요. 그게 제가 좀 놀랐어요. 실제로 이제 제가 정말 성경을 공부하면서 성경을 통해서 어, 그리고 교회 와서 기도를 배웠을 때 내가 그 전에 상식적으로 알고 있던 기도, 뭐 우리가 성당에를 굳이 안 다녀도 그 세상 사람들도 왜 비나이다 비나이다 뭐 절에 가서도 기도할 때 다 요렇게 하잖아요. 근데 성경에는 두 손을 모으라는 구절이 어디에도 없어요. 차라리 어, 손을 든다라는 얘기는 있어요. 너희 손을 들고 또 눈을 들어 산을 보라 뭐 그런 구절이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실 때 어, 이렇게 흐르는 땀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했다 그런 구절이 있고, 또 구약 성경에 보면 그 엘리야 선지자가 어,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를 했든지 이 두 무릎 사이에 머리가 들어갔다 뭐 그런 구절도 있거든요. 정말 사람이 간절하게 기도를 하다 보면 점점 몸이 이렇게 이렇게 구부러지거든요. 진짜 구부러져요. 이렇게 해보신 적 있으세요? 이렇게 하다 보면 네, 엘리야는 뭐 그게 다랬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 두 무릎 사이에 머리가 들어갔다 어, 그런 구절이 있는데, 음, 제가 또 이런 질문도 받았어요. 어, 기도를 묵상으로 하면 안 되냐고, 꼭 목소리를 크게 내야 되냐고. 제가 지금 목을 너무 많이 써서 목이 갔잖아요. 어, 이게 목을 많이 쓴다라는 거 그만큼 체력 소모가 크고 힘들거든요. 그리고 태생적으로 이렇게 어, 말을 못 하시는 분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런 분들은 기도를 못 하냐. 제가 그런 의문을 참 많이 가졌어요. 그래서 어, 뭐 굳이 그렇게 제가 또 순복음교회를 다녀가지고 순복음교회 가면 요란하게 기도를 하잖아요. 어떤 어, 옛날에 제가 일했던 약국의 그 주인 약사님이 그런 걸 비웃으시면서 말씀하셨어요. 뭐 하나님은 다 아시는데 뭐 그렇게 고래고래 소리 지르면서 기도하냐고, 하나님은 다 아시는데 그런 얘기도 하셨어요. 어, 제가 뭐 그런 이야기를 전부 다 저도 제 이야기로 생각했죠. 저도 왜냐하면 똑같은 질문을 가지고 있고 그랬었으니까. 근데 제가 그 묵상으로 기도하는 부분, 또 큰 소리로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좀, 음, 천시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기도는 소리를 낼 수 있으면 제일 좋아요. 소리를 낼 수 있으면 제일 좋아요. 왜냐하면 빌립보 감옥에서 바울과 실라가 드린 기도가 또 그렇게 역사에 남는, 기독교 역사에 남는, 뭐 성경에서도 몇 안에 꼽히는 그런 유명한 기도 장면이잖아요. 감옥 안에 죄수들 주변에 있는 그 죄수들 얼마나 다 폭력성이 있고 무서운 사람들인데 그 감옥 안에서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송함에 죄수들이 듣더라 이렇게 나오거든요. 소리를 냈다는 얘기예요. 옆에 있는 사람이 들리게. 그것도 밤이잖아요. 밤에 거기서 소리가 옆에 들리게끔 그렇게 기도하면 굉장히 사실은 어, 이렇게 위험한 일이거든요. 그 죄수들한테 맞아 죽을 수도 있어요, 오히려. 하여튼 그런데 그 기도가 자연스럽게 그 굉장히 깊은 기도로 나가서 바울과 실라가 했던 그 기도가 옥문을 다 어, 흔들어서 열어버리고 자기뿐만 아니라 다른 죄수들의 매인 것까지 다 풀어버린 그런 하늘을 열어버린 천군과 천사를 불러들인 그런 엄청난 기도였잖아요. 그런 기도가 소리를 낼 수 없는 그곳에서 소리를 낸 기도였다라는 그 부분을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되는 것 같아요. 가장 하나님 앞에 심층적으로 하는 기도, 그 기도는 본래 원칙상은 소리가 나야 되는 기도예요. 그리고 간절하게 기도하다 보면 목이 쉴 수도 있어요. 한나가 어, 성소에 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나중에는 얼마나 얼마나 통곡하고 소리를 내면서 몸부림치면서 기도했던지 목이 다 쉬어가지고 얼굴이 술 먹은 사람같이 붉게 되고 어, 입에서 소리가 나긴 하는데 이렇게 우물우물 우물우물 했대요. 그러니까 그거는 거의 끝부분이었고 처음에 그 여자가 이렇게 소리를 내서 기도를 했을 때는 얼마나 그 소리가 크고 깊고 간절했는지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잖아요. 얼굴에 열이 오르기까지 그렇게 기도를 한 거예요. 그 기도는 손을 모으는 거 이런 거는 본래 없는 거고 그 성경적으로는 그런 기도는 없고 오히려 손을 들고 하는 기도가 있고 허, 허리가 꼬꾸라질 수 있는 그런 기도가 있는데 무엇보다 목소리는 이렇게 내서 하는 통성 기도가 어, 가장 정석이라는 거죠. 우리는 아직 어떤 사람처럼 깊은 기도의 지경까지 들어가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저도 항상 제 기도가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삼십 년을 기도했지만 지금도 항상 기도할 때는 하나님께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절박한 마음으로 구하거든요. 기도는 해볼수록 또 좋은 것도 있지만 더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어요. 그래, 그렇지만 하여튼 기도의 정석은 소리를 내는 거라는 거. 더 영적인 차원이 깊어지면 소리 하나도 안 내고도 하나님과 영으로 대화할 수 있겠죠. 근데 우리가 어, 그런 분량에 찬 영적인 거장도 아닌 우리가 처음부터 그렇게 하려고 하면 엉터리 기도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모든 왜 스포츠나 어떤 그 피아노 악기를 배우는 것도 처음에 하는 그 초보자들이 밟아야 되는 수순이 있잖아요. 그 정석대로 가야지 나중에 어 어떤 그 뭐 분야라고 해도 깊은 지경에 들어가서 자유자재로 이렇게 할 수 있게 되니까 하여튼 기도는 소리를 내서 해야 된다. 제가 기도를 해봐도요.
어떤 날 너무너무 속상하고 괴롭고 어, 마음이 아파가지고 어, 기도를 도저히 할 수 없을 그런 때가 있어요. 진짜 도저히 기도가 입으로 나오지를 않는 거예요. 근데 그런 상태에서 나를 기도의 자리로 내가 내 몸을 억지로 끌어가서 거기다 앉혔거든요. 앉혔는데 결정적인 어떤 전환점은 언제 오냐. 그 열리지 않는 내 입을 열어서 내가 기도의 말을 딱 시작했을 때 갑자기 영적인 판도가 확 바뀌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말이 음, 방언이면 더 좋더라고요. 저는 그랬어요. 방언으로 딱 기도를 시작하면 갑자기 판도가 확 바뀌는 게 있어요. 어떤 결정적인 순간에 제일 치열하게 마귀들이 방해하는 것 같아요. 기도의 말을 하기 싫도록, 어, 할 수 없도록, 어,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모든 면에서 나를 묶어가지고 도저히 내가 기도를 할 수 없게 그렇게 만드는데, 그런 때일수록 어, 나 자신을 어, 의지적으로 끌어앉혀서 기도의 자리로 가고, 내 입을, 내 입이니까 의지적으로 열 수 있잖아요. 그렇게 열고 나오지 않는 그 방언을 열면서 마음속으로 주여 하고 외치잖아요. 그러면은 갑자기 어, 캄캄한 데서 빛이 확 비치든지 어, 콱 막혀 있는 데서 뭔가 확 뚫리는 그런 느낌이 들면서 그날 가장 큰 은혜를 받는 그런 역사가 있어요. 제 기도의 어, 지난 날들을 돌이켜볼 때 그런 순간들이 어, 굉장히 하여튼 전환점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웬만하면 소리를 내셔야 돼요. 내셔야 돼요. 근데 어떤 분이 요 며칠 전에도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마음속으로 간절하게 뜨겁게 이렇게 기도할 수 있지, 기도할 수도 있지 않냐고. 당신이 그렇게 기도하나 봐요. 물론 그래요. 저도 마음속으로 간절하게 간절하게 하루 종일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루 종일 바깥에서 뭐 일을 하거나 어떤 장소를 이동하거나 뭐 그런 차원에서 그렇게 하루 종일 마음이 뜨거운 상태에서 계속 주의 이름을 부르다가 결국에 이제 나중에 시간이 돼서 내가 드디어 교회로 오든지 내 기도의 자리로 딱 가서 방석 깔고 거기 앉아가지고 드디어 기도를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마음껏 소리를 지를 수 있게 되었을 때 그 앞에 내가 입을 열지 못하고 마음속으로 뜨겁게 했던 그 기도가 한꺼번에 막 그 열기로 확 터져 나와요. 그래서 그런 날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시간 보내다가 기도의 자리로 와서 그냥 내가 주님 하면서 기도 시작했을 때랑 차원이 다른 폭발력이 있어요. 그래서 마음속으로 깊이 뜨겁게 묵상하는 거 굉장히 좋은 습관이긴 하는데요. 실제로 기도의 자리에서 소리를 낼 수 있다면 그때는 소리를 내는 것이 제대로 된 기도예요. 그 묵상으로 뜨겁게 하는 그거는 이렇게 섞여 있는 것이지 그게 주, 기도의 어, 주요 부분은 될 수 없는 것 같아요. 어, 근데요.
우리가 사실 언어가 목소리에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 얘기를 제가 기도학교에서 여러 차례 나눴는데요. 이게 손을 드는 것에서 어떤 비밀이 있어요, 여러분. 참 신기해요. 내가 목만 막 쓰잖아요. 쓰다가 갑자기 내가 손을 딱 들었어요. 그러면 손을 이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 그 강도가 왜 영화 같은 데 보면은 강도가 총으로 탁 위협하든지 칼을 대든지 그러면 손 들어 그러면 손을 딱 들잖아요. 이때 손을 드는 게 무슨 뜻이에요? 나 무기 없습니다. 나 무저항입니다. 항복합니다. 어, 이런 뜻이거든요. 하나님 앞에 손을 드는 것이 그 뜻이 있어요. 그리고 이 손을 든다라는 것, 하나님을 향해서 내 손을 내미는 거거든요. 내 손을 내미는 거예요. 이 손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이 우리 손을 잡고 싶어 하는데 우리가 우리, 우리 손을 내밀지 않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하나님께 간절함의 표현, 그리고 내 손을 하나님께 내미는 의사 표현, 도와달라는 어떤 어, 이렇게 흔드는 그런 의사 표시, 뭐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도를 목청껏 하다가 손을 딱 내밀었을 때, 그리고 어쩔 때는요, 내가 완전히 진짜로 목이 가서 목소리 입이 하나도 안 나오는 거예요. 이제 내려고 해도 소리가 쉰 소리밖에 안 나오고 내가 들어도 발음을 알아들을 수 없을 정도로 말이 안 나와요. 그럴 때 마음이 뜨겁잖아요. 막 뜨거운 상태에서 손을 딱 내밀면 이 말하는 효과가 있어요. 여러분 경험 한번 해보세요. 진짜 신기해요. 이 손이 말을 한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어, 교회에서 기도학교를 하거나 어떤 성령 집회를 하거나 이럴 때 손 안 올리고 가만히 이렇게 등도 의자 뒤에 이렇게 기대가지고 등에 힘 다 빼고 이렇게 해가지고 목에 힘도 하나도 없이 그냥 눈만 턱 감고 앉아 있는 사람 보면요, 저거 기도하는 거 아니지 그래요. 어떻게 간절한 사람이 그렇게 등에 힘도 하나도 없이 앞으로 이렇게 앉지도 않고 기대가지고 비스듬하게 이래가지고 눈도 감고 목에도 그냥 목도 하나도 힘 없이 딱 자는 사람처럼 이래가지고 있겠어요. 그거는, 그거는 기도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금방 마귀가 틈타요. 마귀가 들어와가지고 그 사람 오만 잡다한 생각 다 하게끔, 기도를 하나님 앞에 제대로 올려드릴 수 없게끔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런 생각은 해보셨어요? 왜 그렇게 우리가 기도를 힘들게 해야 될까요? 많은 사람들이요, 하나님과 우리만 생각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과 자기만 생각해요. 그 사이에 마귀가 있다라는 것을 간과하는 거죠. 그거를 잊어버리는 거예요. 마귀가 있다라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또 그 마귀가 얼마나 잔인한 존재고 무자비하고 어, 이렇게 빈틈없이 우리를 도적질하는 그런 강도 같은 존재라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어, 영적으로 완전 캄캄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알 수도 없고 그런 사람들은 기도의 능력을 몰라요. 하나님 앞에 왜 부르짖어야 되는지, 뭐 하나님 다 들으시는데, 근데 들으시죠. 들으시는데 우리 옆에서 참소하는 마귀가 있는 거예요. 참소하는 마귀. 그 참소하는 마귀의 그 참소가요, 하나님 앞에 유효해요.
그 마귀의 참소가 하나님으로 하여금 우리를 긍휼히 여기지 못하게끔, 우리 기도를 듣지 못하게끔 하는 강력한 힘이 있어요. 왜요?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죄에 팔렸다고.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잖아요. 그래서 그 이후로 아담과 하와 같은 범죄를 짓지 아니한 사람까지 전부 죄의 디엔에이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아담과 하와보다 죄를 적게 지었겠어요? 죄를 더 많이 지었지. 왜냐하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것 같은 그 죄는 우리 일상생활에서 너무나 빈번하고요. 왜냐하면 약속을 안 지키는 거, 살짝씩 우리가 꼼수를 부리는 거, 이런 게 얼마나 빈번하고 자연스럽냐고요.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우리 같은 사람이라는 건 존재하지도 않아요. 우리는 다 죄인이에요. 아담과 하와보다 훨씬 더 큰 죄인인 거예요. 그러니까 죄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마귀에게 팔려버렸거든요. 그러면 그 마귀가 하나님 앞에 참소하는 우리에 대해서 어 막 얘 기도 들어주지 말라고, 얘는 나쁜 애라고, 어 얘 죄를 한번 보시라고 이렇게 말하는 그것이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유효한 거예요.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시잖아요. 죄와 가까이 하실 수가 없는 분이에요. 그래서 예수의 피가 필요한 거죠. 근데 계속해서 물론 예수님은 우리의 미래의 죄까지 다 용서해 주셨지만, 아, 마귀는요 또 거짓말쟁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주장하지 않으면 이 마귀는 거짓말로 우리를 계속 점유해요. 그래가지고 이미 내가 예수를 믿고 어제도 기도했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그런 게 엄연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불법적으로 점유해가지고 우리의 기도가 효력을 발휘하지 못하게 하기 때문에 우리가 안간힘을 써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데도 겟세마네에서 그렇게 기도하셨잖아요. 근데 또 생각해 보면 예수님은 당신의 죄는 없지만 수많은 우리의 죄를 져야 되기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의 죄로 인한 마귀의 참소를 혼자 몸으로 감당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 겟세마네 기도가 그렇게 피 같은 기도가 될 수밖에 없었다. 그 말도 성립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와 너희가 어찌 나와 같이 한시라도 깨어서 기도할 수 없더냐 그렇게 얘기하시잖아요. 왜 깨어야 돼요? 마귀가 참소하기 때문에. 마귀는 이를 갈고 칼을 갈고 우리를 훼방하는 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 깨어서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돌파해야 되는 거죠. 이거를 잘 알아야 하나님 앞에 섭섭하지 않고 계속 기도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그 기도를 통해서요, 우리 안에 있는 죄성 자체가 어떤 죄를 짓는 결과 말고 죄를 지을 수 있는 죄의 성질 있잖아요. 죄성. 이 죄성이 또 씻어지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너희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 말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입으로 말로만 쓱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필요한 거 다 들어주시면 우리는 인내라는 거를 모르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너무 모든 게 편안해서 우리의 죄에 떠내려가 가지고 그냥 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죄성을 가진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여러 가지 방편으로 이렇게 몸부림치면서 어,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이런 한결같은 긴 시간이 어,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것 같아요. 하여튼 어, 모세처럼 기도하기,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거, 모세가 그 출애굽기에 보면 손을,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지쳐가지고 손이 이렇게 내려오면, 지쳐서 내려오는 건 어쩔 수 없이 내려오잖아요. 근데 어쩔 수 없이 우리가 기도를 못해도 마귀한테 져요. 그래서 기도는 전략적으로 해야 되는 것 같고, 어, 목소리 기도뿐만 아니라 손을 들고 하는 기도도 굉장히 이게 영적인 파워가 큰 기도다. 그런 이야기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렸습니다. 어떠세요, 여러분? <laughs> 제가 좀 두서없이 말씀드리긴 했지만, 하여튼 중요한, 제가 옛날에 알았더라면, 기도 시작할 때 이런 거 한꺼번에 알았더라면 훨씬 더 기도하기 좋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정보를 여러분들한테 나름대로 모아서 드리고 있어요. 하여튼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다라는 거요, 굉장히 귀한 거고, 어, 그리고 특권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누가 우리의 부르짖음을 듣겠어요. 그 뭐, 어, 노조의 임금 협상 뭐 또 여러 가지 그런 게 잘 안 돼가지고 큰, 굉장히 높은 크레인 위에 올라가서 단식 투쟁하시는 그런 분들 제가 보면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세상에 그 꼭대기에 올라가서. 그래도 그 서슬 시퍼런 그 뭐 사주들이나 그 세상 사람들이나 냉정하거든요. 올라가서 그렇게 해도 안 들어주잖아요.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은 정말 극단적으로 분신 자살을 하기도 하고 뭐 금식하다가 잘못되기도 하고 그러는데요. 우리의 하나님은 자비로워요. 그래서 어, 마귀가 그렇게 우리를 참소를 해도 뭐 크레인 같은 데 안 올라가도 되잖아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과 뜻을 모아서 간절하게 기도하면 삼 일이든 일주일이든 일 년이든 어떤 것은 꾸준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어떤 것은 삼 일간 일주일간 작심하고 금식으로 기도하고, 그러면 뚫지 못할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 너희 믿음이 겨자씨만큼만 돼도 이 산더러 들리워 바다에 빠지라 해도 그대로 될 것이요. 그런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하나님은 당신 자녀들의 기도를 절대로 버리지 않으시거든요. 그 하나님께서 어, 자비하신 분이시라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라는 것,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신다라는 것, 내 부르짖음을 측은히 여기시고 귀 기울여 주신다라는 그 사실 자체가 사실 자체가 결과와 상관없이 얼마나 감사한가. 제가 가끔 그런 것에 혼자서 막 감격해가지고 기도하다가 눈물이 날 때도 있어요. 그리고 이런 부르짖음의 기도를 하고 그 마지막에 마지막에 우리가 기도 끝나고 그날 한 시간 기도나 두 시간 기도를 끝내고 나면 나갈 때는 감사로 나가야 되거든요. 감사로 매듭을 지어야 돼요. 그때 그 감사가 어, 믿음의 마무리예요. 그때 감사는 눈에 보이는 환경은 똑같고 내가 바깥에 나가면 어, 나를 괴롭게 하던 그 사람들, 그 환경은 그대로 있겠지만 나는 여기서 기도한 거예요. 그래서 내 기도는 하나님이 들으셨고 하나님께서 어, 내 모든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시고 내 베옷을 벗기고 어, 기쁨으로 내게 띠띠우시고 나를 춤추게 만들어 주실 것을 믿고 그 장래 일을 끌어다가 와서 선포하는 거죠. 나는 승리했다라고. 그 뜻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감사인 거예요. 감사는 그래서 마귀를 마지막으로 일격을 가하는 그런 큰 힘이 있는 것 같아요. 감사는 아니 이게 감사할 상황이 되지도 않는데 무슨 감사를 하라고 그래. 그런데요. 더 좀 나가서 보면은 굉장히 이성적이고 과학적인 거예요. 음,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앞서서 행하셔서 지금 내 기도를 딱 이루시고 완결하실 그 하나님의 일을 지금 끌고 와서 여기서 감사를 선포하는 거죠. 승리를 선포하는 거죠. 그래서 그 감사가 어, 정말 하나님과 협업하는 자들이 마지막으로 마귀를 향해서 쏠 수 있는 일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참 감사가 힘이 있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이런 영적인 전쟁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어, 입으로 하는 그런 감사, 어떤 마인드 컨트롤 같은 그런 감사랑 이런 음, 영적인 그 파워 있는 그 영적 전쟁의 기도를 해놓고 그 끝에 감사하는 그런 기도는 좀 차원이 다르겠죠. 이 감사가 깊이가 있는 거예요. 하여튼 여러분 어, 오늘 제 이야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저도 이 마무리는 기도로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는 목소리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에 말을 할 수 없는 사람들도 있는데 우리에게는 말을 할 수 있는 입술과 혀를 주셔서 하나님께 더 쉽게 나아가서 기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상에 다리도, 다리가 없는 자도 있지만 다리가 있는 우리는 얼마나 잘 걸을 수 있고 하나님 성전으로 속히 나갈 수 있고 여러 가지 일에 유익하게 이 다리를 쓸 수 있는지요. 우리에게 목소리를 주심, 혀와 입술을 주심도 하나님 우리의 특권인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 특권을 가지고 부지런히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신앙적인 결단인 줄을 오늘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보시옵소서. 우리가 주를 향하여 정신을 집중하고 어, 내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주를 바라보며 기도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온 몸이 끊어지는 것 같이 우리 목소리가 다 가도록 주의 이름을 부를 때도 있습니다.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는 우리 아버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씻어주시고 우리를 의롭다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가 우리를 주장하지 못하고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거룩하여질 때 우리 하나님의 영광이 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인된 우리를 위하여서 먼저 죽으시고 먼저 능력으로 부활하신 것을 인정하고 선포합니다. 마귀는 우리를 참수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심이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길이 끝까지 영영이 끝없이 주님을 찬양하고 주께 감사하겠습니다. 우리의 손뿐만 아니라 우리의 머리와 온 몸과 우리의 발도 하나님 앞에 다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영혼육을 주께 올려드리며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